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이주연입니다.
루시드 치과에 방문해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네, 제 아는 지인이 여기 원장님께서 미용 치료를 굉장히 꼼꼼하게 잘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. 정말 원장님께서 정말 치료를 편안하고 그리고 또 친절하고 꼼꼼하게 잘해주시더라고요.
시술 전 떨리시진 않으셨나요?
아, 네. 원래 치과를 오게 되면은 굉장히 좀 무섭고 떨리는데, 루시드 치과는 분위기가 굉장히 좀 쾌적하고 편안하더라고요. 좀 병원 같은 분위기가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진료받기 전에 원장님께서 굉장히 또 친절하고 꼼꼼하게 진료를 봐주셔갖고 안심하고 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
다른 사람들에게 추천할 만큼 만족스러우셨을까요?
네, 너무너무 만족하고요. 루시네이트 덕분에 더욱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환해진 치아 덕분에 더 자신감 있게 환하게 밝게 웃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루시네이트를 혹시 고민 중이시라면 고민하지 마세요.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